오늘 이제 제 와이프 될 사람 <laughs> 드레스, 그 촬영 드레스 종류가 많더라고요. 촬영 드레스도 있고 본식 드레스 있는데 오늘은 촬영 드레스 가봉하러 왔습니다. 오늘은 인사 한번 하시죠. 퍼공이들한테 인사하셔야죠.
안녕하세요.
퍼공이 누구라고 얘기해야죠.
했어. 안녕하세요. 어?
여기 소개해야죠. 자기소개를 해야죠.
어, 그런 거 시키지 마.
웃기만 하면 뭐 저기 안녕하세요 퍼공이 여러분, 뭐 이준호 자기가 해야지.
어, 그 오빠가 해. 응. 나 못해.
해야 돼.
응.
해버릇 해야 돼. 유튜버의 이제 와이프인데 10만 유튜브 와이프인데 자기소개는 하셔야지.
응. 유튜버, 10만 유튜버. 네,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아, 들어가시죠. 이렇게 열린다 하나 이렇게.
예.
들어가시죠.
어제 접질렀어.
아, 그래? 어떻게 알아?
계단 올라가다가.
아, 진짜로?
<laughs> 갔다 와.
야, 우리 직원 나오는지 알지?
이게 우리 PD도 결혼해서 알겠지만 이게 복잡한 게 처음에 드레스 나는 보면 끝나는 줄 알았어. 근데 처음 드레스를 보러 한 세 군데를 돌아서 한 약 20벌, 21벌 정도의 의상을 봤어. 그래서 거기에 이제 리액션을 다 하고 와 했는데 갑자기 이제 일정을 들어보니까 촬영, 이제 웨딩 촬영하는 드레스를 가봉이라고 하죠. 그 신부한테 뭐에 맞게끔 그 골라서 가봉하는 걸 또 한번 찍고요. 웨딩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본식, 이제 결혼식 때 입을 드레스를 또 이제 가봉 스냅을 촬영을 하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본식을 올라가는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생각보다 복잡하더라고요. 벌써 20벌의 리액션을 제가 다 했거든요. 오늘도 리액션을 해야 되는데 살짝 그게 약간 긴장이 됩니다. 리액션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이거 하나 준비해 주세요. 이게 인공 눈물이거든요. <laughs> 이거를 이제 정말 티나게, 네. 그러니까 문이 열릴 때 미리 넣고 있는 게 아니라 문이 열릴 때 넣는 거예요. 이렇게. <laughs> 뭐 티나게. 네, 이거 하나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두 개 준비했어요. 네. 오늘 몇 벌 입을지 몰라가지고 일단 한 처음에는 그냥 이틀 막 한번 뭐 이 정도 한번 리액션 하고 그다음에 이거 한번 이렇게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친구가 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촬영도 해야 되고 리액션도 해야 되고 돈도 내야 되고. <laughs> 앞으로 결혼하신 남자분들 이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드레스를 많이 본다. 가장 중요한 팁이 무조건 이쁘다 그러면 안 돼요. 이건 왜 이쁘고 저건 왜 이쁘고 어떻게 해서 이쁘다. 저건 어깨 라인이 독특하네. 뭐 가슴 라인이 좀 이쁘네. 뒤돌았을 때 등 라인이 이쁘네. 이렇게 다양한 리액션을 준비해 주시면 상당히 좋습니다. 인바디. 아니 네가 봐 그냥. 인바디 따로 찍어서 보내줄 거니까.
어? 와, 골격 근육.
<laughs>
형이 말한 12%면은 12% bulk up이면은 그냥 그렇네.
그러니까 15%가 넘어가면은 지방이 너무 많잖아.
그러니까.
그러면은 근육이 발달하는 게 아니라 지방이 근육 발달을 방해해서 지방질이 늘어.
아, 아,
그래서 12에서 15 사이를 잘 지켜줘야 돼.
12, 12, 12에서 15. 아,
딱 그 정도가 근육 발달이 제일 잘 되는 수준.
아.
네.
근데 이거 어제 새로 나온 신상 드레스예요?
오! 색깔 독특하다.
네.
여기 트임도 있어요.
네.
트임이 이쁘죠?
<laughs> 왜 이렇게 어색해? 너무 어두운데?
조명이 없어도 이쁠 것 같아. 봐봐. 옆에.
너무 빛이 어두운데? 이젠 집에 가면 이 옷은 탈락입니다. 제 스타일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제 의견도 확실하게 전달해줍니다. 이거는 왜 이래서 자기한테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이런 거를 여기서 말하네요. 꿀팁입니다. 현장에서는 무조건 이쁘다, 왜 이쁘다만 얘기해주고, 집에 가면 솔직하게 이거는 자기한테 난 이래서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이게 더 이뻐. 근데 항상 중요한 거는 이게 더 이뻐가 있어야 돼요.
음.
이게 별로야, 에이 저거 별로야. 그 순간 여러분 평생 고생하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럼 혹시 이거는 왜 별로예요? 선생님? 아, 색깔.
색깔이 약간 민트 색깔인데 이게 그러면은 내가 옷을 입었을 때도 맞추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그리고 현경이는 딱 핑크랑 연보라가 되게 잘 받을 거야.
음, 음,
흰색이랑. <laughs> 이거 이쁘다. 확실히 맞죠? 흰색이 확실히.
음. 저도 저기 더 나은 것 같아요.
오. 드레스는 조금 아쉬워.
왜요?
사랑스럽긴 한데 너무 너무 사랑스럽게만 한 느낌? 사랑스럽긴 할 것 같아. 사랑스럽게. 얘가 우아우아 정도는. 남자분들도 이게 좀 중요한 게 사진을 많이 찍어주잖아요. 그러면은 딱 좋은 게 하나 있어요. 자기 이쁜 사진을 select하고 좀 포토샵 다 만지잖아요. 여자들은 다 만지고 그런데 시간이 좀 오래 써요. 그러면은 나는 그 시간 동안 뭘 할 수 있냐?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운동을 갔다 와도 되고 <laughs> 뭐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사진을 최대한 많이 찍어주고 이 찍어주는 시간만큼을 여러분 자유시간으로 보상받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벌써 찍은 게 좀 어마어마하게 찍어놨네요. 이 정도는 찍어줘야 운동 한 1시간 반 정도 여유있게 할 수 있는 정도는 시간이 나오기 때문에 <laughs> 이쁘게 찍어주고, 그리고 이쁘게 찍어준 거 보내주고, 여자친구 좋아하고 나도 좋고, 여러분 사진 찍는 거를 최대한 연습 많이 하셔야 돼요. 사진 찍을 때는 제일 중요한 게 내가 사진을 찍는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찍어야 저 사람이 이쁘게 나올까라는 생각을 하고 찍어야지 사진이 잘 나옵니다. 꿀팁이에요. 제 궁금하신 분들은 제 유튜브에 남 길어 보이게 찍어주는 방법 있거든요. 꼭 보고 여자친구 찍어주시면 난리 납니다. 레즈고. 저는 이제 이거 딱 보내주는 건 바로 부스터 마시고 운동 준비 <laughs> 하고 이제 운동 후사 딱 갔다 오고. 오, 이거 장난 아닌데 너무 야한 거 아니야? 난 좋아. <laughs> 예, 너무 좋습니다. 아, 제가 약간 섹시한 걸 좋아해서, 와이프가 또 몸매가 좋다 보니까 좋아요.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오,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제일 예쁘다. 이게 1등이야. 왜냐면은 화려한데 블랑블랑까지. 이게 제 one pick. 이게 one pick인데 상체는 이 전전계 one pick. 섹시한 거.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런 그리스 여신 느낌이네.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 그리스 여신 느낌. 나는 골랐어. 네, 여자친구 말을 들어봐야지. 이거 무조건 넣어야 되고.
마지막.
마지막 거, 마지막 전 거.
잘 찍었네. 응.
전 거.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 똑같이 골랐네.
맞지? <laughs> 맞지?
어.
의견 통일?
<laughs> 근데 하나 아쉬운 거는 색깔이 단색이라서.
색깔이.
고생했어. 기분 좋아 보이네?
예쁜 거 입으면 좋지 뭐, 그치? 예쁜 거 하면 되지.
일단 사진은 내 손에 있기 때문에 이거 보내줄까 말까 괜히 하는 거 봐서 내가. 가자.
네.
고생하셨습니다.